신하들은 왕이 된 정조가 연산군처럼 피해 복수를 할까봐 두려웠던 거죠. 그래서 정조는 왕이 되기 전부터 여러 차례 죽을 고비를 넘겨야 했어요. 그러나 정조는 결국 살아남아 왕이 되었는데 왕이 되자마자 신하들에게 한다는 말이 나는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드디어 올 것이었어요. 그러나 정조는 연산군처럼 부모의 원수를 갚는 일에 자책하지 않았습니다. 정조는 머릿속에는 그저 훌륭한 임금이 되어야겠다고 생각뿐. 그러자면 정조를 도울 만한 훌륭한 인재들이 필요했는데 정조는 그러한 신하들을 찾아다니기보다는 신하를 직접 가르쳐서 인재로 길러냈어요. 원래 왕은 경연이라는 자리를 통해 신하들에게 가르침을 얻곤 했지만 정조는 자기는 경연을 안 받아도 한다고 했습니다. 자기는 경연이 안 필요했습니다. 자기는 나는 너무 똑똑하다. 나는 너네들의 경연이 하나도 안 필요하다. 그래서 너네들은 너네들은 나 안 가르쳐도 된다. 너네들이 나를 가르쳐 했습니다. 그래서 영리했던 정조는 도리어 신하들을 가르쳐 조선 발전의 밀, 밑거름으로 삼았죠. 세종도 정조처럼 발전을 원했습니다. 발전. 그리고 그렇게 가르친 신하 중에서 대표적인 사람이 정약용이었다고 합니다. 정조는 그와 함께 우리나라 최초인 신도의 신도 신 화성을 계획하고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정조는 사도세자에 대단, 대한 그리움을 감추지는 않았는데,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아버지의 무덤도 화성에 옮겼어요. 아마 아버지를 가장 멋지고 좋은 곳에 모시려던 마음이겠죠. 그래서 사도세자가 화성을 만든 게 아니라 정조가 화성을 만들었는데, 근데 무덤, 무덤이 거기로 옮겨졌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도세자와 정조대왕의 동상을 지금 화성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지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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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겠습니다. 황진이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황진 말고 이제부터 왕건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왕건은 태조왕건 맞죠? 태조왕건은 장군이었습니다. 후고구려, 사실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이었는데 후고구려의 관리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궁예가 왕이었는데, 궁예는 원래 착하고 백성들을 사랑하는 왕이었는데 조금 미쳐버렸어요. 궁예에서 그래서 많은 신하들을 죽여버렸고, 그런데 왕건을 죽이려고 했는데 왕건은 어, 거짓말로 미안하다고 했고, 그래서 많은 벼슬을 받았습니다. 그때 그 밤에, 그 밤중에 왕건이 궁예를 죽여버렸고 자기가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그래도 고려는 첫 번째로 후고구려 땅밖에 없었는데, 근데 백제왕과 백제왕을 많이 대접해주고 많이 친해지면서 이 땅도 이렇게 식민지로 되고, 그다음 신라 경순왕도 친해져서 다 똑같아요. 김부가 누구지? 김부가 경순왕의 이름입니다. 네, 다음 파트에서 보시죠.